시원한 에어컨 바람 한번 쐬는 것도 망설이게 되는 요즘, 정부와 지방자치단체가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지켜드리기 위한 든든한 지원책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 취약계층을 위한 지원 정책의 모든 것을 자세하고 명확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특히 올해부터 지원 방식과 내용에 큰 변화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전국적인 에너지 바우처 제도부터 경기도와 서울시의 특별한 냉방비 지원까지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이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돕는 귀중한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에너지 바우처 제도는 저소득 취약계층의 난방비와 냉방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매우 중요한 복지 사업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제도에 가장 큰 변화가 생겼는데, 이는 수혜자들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여름철과 겨울철 지원금이 각각 분리되어 지급되었고, 사용기간도 매우 엄격하게 제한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혹서기에 냉방비가 더 필요하거나 혹한기에 난방비 지출이 더 큰 경우에도 경직된 사용규칙으로 인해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일 년치 총 지원 금액이 한 번에 통합되어 지급된다는 점이 가장 큰 개선점입니다. 이로 인해 수급 가구는 연간 총 지원금 범위 내에서 하절기와 동절기 에너지 사용량에 따라 훨씬 더 유연하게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작년 여름이 유난히 더워 냉방기 가동 시간이 길었던 김민지 씨 가정은 올해 통합지원금 덕분에 여름철 전기요금을 더 넉넉히 충당하고 대신 겨울철 난방비는 조금 절약하는 방식으로 지출 계획을 세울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각 가정의 실제 에너지 소비 패턴과 지역별 기후 특성을 반영하여 합리적인 사용을 유도하며 국민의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킨 맞춤형 조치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 구성원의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이는 가구원 수가 많을수록 생활 유지에 필요한 에너지 소요량이 많다는 점을 고려한 현실적인 접근입니다. 일 인 가구는 최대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최대 사십만 원, 삼 인 가구는 최대 오십삼만 원, 그리고 사 인 이상 가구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홀로 계신 칠십 대 이영수 어르신은 올해 에너지 바우처로 최대 이십구만 원을 지급받아 에어컨 사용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자녀들과 함께 사는 삼 인 가구인 박진수 씨 댁의 경우에도 최대 오십삼만 원의 바우처를 받아 올여름 무더위를 시원하게 이겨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지원금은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요금을 해당 기관에서 직접 차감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거나 직접 실물 카드를 발급받아 등유, 엘피지, 연탄 등 필요한 에너지원을 구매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냉방비 사용과 관련하여 이 바우처는 하절기에 전기요금에서 자동 차감되는 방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며 통합 지급된 총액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 이십오일까지 약 열한 개월 동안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의 지원 대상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를 받는 기초생활수급자 중에서 특정 조건을 충족하는 가구입니다. 이 특정 조건은 단순히 소득 기준을 넘어서 생활 속에서 더 많은 에너지 취약성을 겪을 수 있는 계층을 세심하게 배려한 부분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가구원 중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만 육 세 미만 영아, 장애인복지법에 따른 등록 장애인, 모자보건법에 따른 임산부, 한부모가족지원법에 따른 한부모 가족, 의료급여법에 따른 중증 질환자 또는 희귀난치성 질환자, 그리고 초중등교육법에 따른 소년, 소녀, 가장 등이 한 명 이상 포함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생계급여를 받고 계신 분이 집에 만성질환으로 꾸준한 냉난방이 필요한 가족 구성원이 있다면 지원 대상에 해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본인이 이 복합적인 조건에 해당하는지 여부가 불분명하시다면 망설이지 말고 주민센터에 문의하시어 정확한 자격 요건을 확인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청 방법은 거주하고 계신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사회보장급여 신청서, 그리고 가구원 특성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의 임신확인서, 진단서, 장애인 등록증, 사본 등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 처음 지원을 받으시거나 작년에 지원을 받았더라도 가구원 변동 등의 중요한 사항이 발생했다면 반드시 재확인이 필요합니다. 작년에 에너지 바우처를 이미 받으셨던 분들은 별도로 신청할 필요 없이 자동적으로 대상자로 선정되어 지원이 계속됩니다. 이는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여 수혜자들의 편의를 도모하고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올해 새롭게 지원 대상이 되신 분들이나 작년에 바우처를 신청하지 않아 혜택을 받지 못했던 분들은 올해 안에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꼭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신청 기간을 놓치게 되면 귀중한 지원을 받지 못할 수 있으니 주민센터에 전화로 문의하시거나 직접 방문하여 정확한 신청 절차와 필요한 서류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여름철이 시작되기 전에 미리 신청하여 냉방비 부담을 덜고 건강한 여름을 나실 수 있도록 서둘러 주시면 좋습니다. 경기도는 넓은 면적과 다양한 인구 구성을 가진 지역 특성을 반영하여 도민들의 안전하고 시원한 여름나기를 위해 지난 칠월 이십사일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약 삼십구만 가구에 냉방비를 지원한다고 파격적으로 발표했습니다. 경기도의 지원 정책은 도민의 생활 환경을 다각적으로 고려한 세 가지 주요 내용으로 구성되어 보다 폭넓은 계층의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첫 번째 지원은 무더위 쉼터에 대한 냉방비 지원 강화입니다. 경기도는 도내에 지정된 팔천육백여 곳의 무더위 쉼터에 두 달 동안 매달 십육만 오천 원씩 냉방비를 집중적으로 지원합니다. 이는 쉼터들이 충분한 시간 동안 냉방기를 가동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비용을 지원함으로써 폭염으로부터 취약한 어르신이나 영유아, 질환자 등이 언제든 시원하고 안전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함입니다. 예를 들어 인구가 많은 경기도 성남시의 한 경로당이 무더위 쉼터로 지정되어 있다면 지원금 덕분에 에어컨을 더 오랫동안 가동하여 어르신들이 무더위를 피해 편안하게 머무를 수 있게 됩니다. 일부 쉼터에서는 시원한 물이나 간단한 다과를 제공하기도 하여 어르신들이 폭염 시간대에 바깥 활동을 줄이고 쾌적한 실내에서 건강을 지킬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돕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폭염으로 인한 온열 질환 예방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마을회관과 복지회관에 대한 냉방비 지원입니다. 칠월부터 구월까지 총 세 달 동안 냉방비를 지원하여 지역 주민들이 공동으로 사용하는 커뮤니티 시설에서도 쾌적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마을회관은 지역 주민들이 함께 모여 회의를 하거나 다양한 취미 활동, 소모임을 즐기는 지역 공동체의 중심이며, 복지회관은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복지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냉방비 부담으로 이러한 시설들이 충분히 냉방되지 않으면 주민들의 이용이 불편해지고 심지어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경기도의 지원 덕분에 많은 분들이 쾌적한 환경에서 여름을 보낼 수 있게 되었고, 폭염 속에서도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 냉방이 잘 되는 곳에서 건강하게 시간을 보내며 사회적 교류를 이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단순한 냉방비 지원을 넘어선 사회적 배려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직접적인 지원은 경기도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에게 가구당 오만 원씩 현금을 직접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이 지원금은 냉방기 사용으로 발생하는 전기요금이나 기타 냉방 관련 비용에 직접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가구의 실질적인 부담을 경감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요금을 대신 내주는 것을 넘어 수급자가 필요에 따라 직접 비용을 활용할 수 있게 함으로써 자율성을 부여한 것이 특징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하는 기초생활수급자 박미영 씨 댁은 오만 원의 현금 지원금을 받아 여름철 선풍기나 에어컨 사용에 대한 부담을 덜 수 있었고, 이는 여름 한 달치 전기요금의 상당 부분을 충당하는 데 큰 힘이 되었습니다. 현금 지급 방식은 수급자의 계좌 등록 여부에 따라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이미 수급자의 계좌 정보가 행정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경우 칠월 삼십일부터 별도의 신청 절차 없이 통장으로 지원금이 자동 입금되었습니다. 이 방식은 수급자가 직접 주민센터를 방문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덜어주고 신속하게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것입니다. 하지만 계좌가 등록되어 있지 않거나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압류 방지 계좌의 행복지킴이 통장 등을 사용하고 계신 경우에는 현금을 자동 이체할 수 없습니다. 이 경우 수급자는 주소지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신분 확인 절차를 거친 후 현금을 수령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은행 계좌를 사용하지 않는 김순덕 할머니는 자녀의 도움을 받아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오만 원의 냉방비를 수령하실 수 있었습니다. 본인이 어떤 경우에 해당하는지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경우 미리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방문 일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모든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이 현금 지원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원 제외 대상도 명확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시설에 입소하여 생활하고 계신 분들이나 다른 법령에 따라 이와 유사한 냉방비 지원금을 중복으로 받고 계신 분들은 이번 경기도 냉방비 현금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는 한정된 예산을 보다 많은 필요한 가구에 고루 배분하고 특정 계층이 과도한 혜택을 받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적 판단입니다. 혹시 본인이 지원 대상인지 확실하지 않다면 주소지 주민센터에 연락하여 정확한 자격 요건을 확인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경기도의 이번 냉방비 지원 정책은 도민들이 무더운 여름을 보다 안전하고 시원하게 보낼 수 있도록 세심하게 준비된 따뜻한 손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또한 시민들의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위해 다각적인 냉방비 지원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정책은 특히 도시형 빈곤 취약계층과 고립된 이웃들에게 더 큰 관심을 기울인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고층 건물이 밀집하고 열섬 현상이 심한 대도시 서울의 특성을 고려한 맞춤형 해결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지원은 쪽방촌 주민들을 위한 전기요금 지원 확대입니다. 서울시는 쪽방촌 거주민들이 열악한 주거 환경에서도 최소한의 냉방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매달 최대 십만 원씩 세 개월 동안 전기요금을 직접 지원합니다. 이는 단순히 금전 지원을 넘어 가장 취약한 주거 형태에 놓인 이웃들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절실한 조치입니다. 쪽방촌은 밀집된 구조, 작은 창문, 부족한 환기시설로 인해 한여름에는 실내 온도가 바깥보다 훨씬 높아지는 경우가 많아 거주민들이 온열 질환에 매우 취약합니다. 예를 들어 창신동 쪽방촌에 거주하는 최용범 씨는 이 지원 덕분에 한여름 밤에도 소형 선풍기나 냉풍기를 부담 없이 가동하여 잠 못 이루는 더위를 조금이나마 식히고 건강한 수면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가장 소외된 이웃들에게도 인간다운 최소한의 냉방 환경을 제공하기 위한 서울시의 깊은 배려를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서울시는 취약계층 이용시설에 대한 냉방비 지원을 강화했습니다. 복지관, 노인 요양시설, 그리고 경로당과 같은 곳들이 이에 해당하며 이곳들은 폭염 속에서 취약계층이 안전하게 머무를 수 있는 대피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로당에는 매달 십육만 원씩 냉방비를 지급하여 어르신들이 언제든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하게 여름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도심 속 무더위에 지친 어르신들이 시원한 곳에서 쉬며 담소를 나누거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사회적 교류를 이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됨으로써 단순히 냉방을 넘어 사회적 고립을 해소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일부 시설에서는 냉방과 함께 냉수, 선풍기 대여, 건강 상담 등 다양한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며 어르신들의 여름철 건강을 다방면으로 돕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는 기초생활수급자, 서울형 기초보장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저소득 한부모 가족을 대상으로 가구당 오만 원씩 현금을 직접 지급합니다. 서울시 내 총 약 삼십팔만 가구가 이 지원 대상에 해당합니다. 이는 경기도와 마찬가지로 냉방기 사용에 따른 전기요금 등 가계 부담을 직접적으로 덜어주기 위한 현금 지원이며 수급자가 본인의 필요에 맞춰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구로구에 거주하는 한부모 가족인 박선영 씨 댁은 아이들과 함께 무더위를 견디는데 오만 원의 지원금이 큰 힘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돈으로 당장 필요한 생필품을 사거나 잠깐 시원한 곳에서 더위를 식히는 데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서울시의 현금 지급 방식 또한 수급자의 계좌 등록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미 계좌 정보가 행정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는 가구의 경우 팔월 첫째 주부터 별도의 신청 없이 통장으로 지원금이 자동 입금되었습니다. 이는 수급자들의 편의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지급 방식입니다. 하지만 압류 방지 계좌의 행복지킴이 통장을 사용하고 계시거나 계좌가 등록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자동 입금이 어렵습니다. 이 경우 해당되는 수급자는 주소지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신분증 확인 절차를 거친 후 현금을 수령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거동이 불편하신 구십 대 김철수 할아버지의 경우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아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지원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만약 자신의 계좌가 압류방지 계좌이거나 등록되지 않은 경우에는 주민센터에 문의하여 정확한 현금 수령 방법과 시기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울시는 시민들이 지원금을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도록 세심한 안내와 홍보를 통해 복지 사각지대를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 궁금한 점은 언제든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시의 이번 냉방비 지원 정책은 단순한 금전 지원을 넘어 도시 속에서 소외되기 쉬운 이웃들을 위한 따뜻한 공동체의 마음을 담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여름 무더위 속에서 여러분의 건강과 경제를 지켜줄 냉방비 지원 정책에 대해 아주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들이 막막했던 여름나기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핵심적으로 기억하셔야 할 부분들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정부의 에너지 바우처는 올해부터 하절기 여름과 동절기 겨울 지원금이 통합되어 연간 총액이 한 번에 지급됩니다. 이 변화는 수급 가구가 에너지를 사용하는 실제 패턴과 기후 변화에 따라 훨씬 유연하고 효율적으로 지원금을 활용할 수 있도록 고안된 것입니다. 특정 시기에 에너지 사용이 급증하더라도 전체 지원금 안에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게 되어 가구의 에너지 빈곤을 더욱 실질적으로 해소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예를 들어 폭염이 길어져 냉방기 가동 시간이 늘어나더라도 예전처럼 여름 지원금이 바닥나 난방비 지원금까지 당겨 쓸 수 없는 답답함은 사라진 것입니다. 둘째, 지역 특성을 고려한 지방자치단체의 추가 지원도 매우 중요합니다.
경기도와 서울시는 취약계층을 위해 각각 가구당 오만 원씩 현금 지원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칠월 삼십일부터 서울시는 팔월 첫째 주부터 순차적으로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도는 무더위 쉼터와 마을회관복지회관에 대한 냉방비 지원을 강화하여 지역사회 공동체의 시원한 환경을 조성하는 데 힘쓰고 있으며, 서울시는 쪽방촌 주민들을 위한 맞춤형 전기요금 지원을 통해 도시 취약계층의 생존권을 보장하려는 섬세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자체의 노력은 중앙정부의 정책을 보완하며 지역 주민들의 실질적인 필요에 더욱 가깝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냉방비 지원은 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수혜자인 여러분의 확인과 노력이 반드시 동반되어야 합니다. 지원 방식이 자동으로 입금되는 경우도 있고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지원 대상에 해당하는지, 그리고 통장으로 자동 입금되는지, 아니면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현금을 수령해야 하는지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혼란스럽거나 궁금한 점이 생긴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해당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관련 서류를 미리 준비하고 문의 전 궁금한 점들을 정리해두면 더욱 효율적으로 상담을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아직 모르고 계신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공유해 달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아직도 폭염 속에서 홀로 힘겹게 여름을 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한 사람의 관심과 나눔이 폭염 속에서 고통받는 누군가에게는 큰 힘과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에어컨 한 대에 시원한 바람 한 줄기가 간절한 여름날, 이 정보가 여러분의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나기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모두가 서로를 보듬으며 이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유용한 정보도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